하나님이 사천 년이라는 기간을 고대하고 고대하셔서 수고롭게 찾아 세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보내주셨는데 참부모의 책임을 나아갈 수 있는 환경 부마를 만들어주지 못한 이스라엘 민족입니다. 참부모가 될 수 있는 사람을 죽게 만들었으니 그 죄가 크다는 것입니다.
하늘은 한때를 바라시고 인간이 상상할수없는 많은 수고를 하셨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민족은 로마 제국 하에 있었는데 로마 제국이 얼마나 컸는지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했습니다. 그때 상황은 예수님이
참부모의 자리에 나갈 수만 있었다면 로마를 흡수할 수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다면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을 중심한 하나의 세계 지상천국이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인류 가운데서 책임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 탐강 복귀 역사를 시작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을 세워 사천 년 동안 개인에서부터 가정, 종족, 민족, 국가적인 기반이 될 수 있을 때까지 탕감 복귀 노정을 거쳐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사탄과 관계없는 내 아들이라고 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혼자서는 섭리를 이끌어갈 수 없습니다. 예수님 주변의 환경이 됐어야 할 유대교와 이스라엘 민족이 책임을 못했습니다. 만약 그때 예수님이 책임을 할 수 있는 자리에 나갔다면 독생녀를 맞아 참부모가 됐을 것입니다. 그때 외적인 환경을 보면 하늘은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나라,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고 하는 그러한 강대국을 세워놓으셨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예수님과 하나 되었다면 로마를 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로마 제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고대하셨던 인류 한 가족의 세계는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들의 실수로 말미암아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다시 온다고 하고 다시 와서는 어린 양 잔치를 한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룰 수 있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지만 이스라엘 민족과 유대교, 특히 예수를 탄생시킨 마리아와 사가랴 가정이 책임을 못했습니다. 그들의 책임은 예수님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독생자로 오신 예수님이 참부모가 되기 위해서는 독생녀를 만나야 합니다. 그 환경권을 만드는데 마리아가 책임을 해야 했습니다. 예수님이 혼자 살고 있는데 마리아가 가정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러한 잘못된 역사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 환경권을 잃어버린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돌아가실 수밖에 없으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으면 사천년이 걸렸겠습니까? 그런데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써 구원 섭리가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사천년이 걸렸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창조 원칙을 중심하고 이뤄야 할 꿈이 있으셨습니다. 그 꿈은 인간의 참부모가 되시는 것입니다.
인간 조상이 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독생자로 탄생했으면 독생녀를 만나 부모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꿈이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지켜야 했던 마리아가 책임을 못했습니다. 사가랴 가정, 유대교 이스라엘 민족이 책임을 못했습니다.
환경권을 잃어버린 예수님께서는 돌아가실 수밖에 없었습니다.